제보를 듣고 찾아간 서울 홍대에 있는 한 대학교. 오늘은 어떤 달인을 만나게 될지 벌써부터 설레는데요. 아따, 학교 한번 넓다 넓어. 달인, 도대체 어디 있어요?
안녕하세요. 혹시 이 학교에 아주 독특한 분이 계시다고 하는데 아세요?
아, 그 사람 말하는 거구만. 아유, 여기 맨날 와서 돌아다녀요. 아주 왕이야, 왕.
아니, 왕이라고요? 그게 무슨 말이에요?
아, 안녕하세요. 저기 이 학교에 무슨 왕 무슨 사람 있다고 하던데 혹시 아시나요?
아, 왕이요? 그 사람 모르면 간첩이죠, 간첩.
근데 왕이 뭐예요?
왕이요! 전도왕!
그 사람 지금 어디 있어요?
어? 저기 있다, 저기, 저기.
어? 저기.
저 사람이 오늘의 달인?
안녕하세요. 생활의 달인 팀에서 나왔습니다. 여기 혹시 전도왕이 있다고 하던데?
아, 네, 저 맞아요. 안녕하세요. 혹시 교회 다니세요?
오늘의 달인, 전도왕 이하늘 씨를 소개합니다. 본격적으로 전도를 시작하기에 앞서 먼저 복음 앞에 나아가는 달인. 달인 눈 빠지겠어요. 매일 30분씩 거울 앞에서 전도 연습을 한다네요. 참 귀하지요? 우리의 달인 지칠 법도 한데 전도를 쉬지 않는다. 달인, 안 힘드세요?
아침부터 계속 전도하고 계셨던 거예요, 여기서?
네네. 공강 시간에 이렇게 친구들이랑 밥 먹는 시간 쪼개서 전도도 하고 학교에서 성경 읽기도 하고 그렇게 하고 있어요.
근데 왜 이렇게 전도를 열심히 하시는 거예요?
아, 사실은 제가 전도한 친구들이랑 학교에서 같이 예배하는 게 제 꿈이거든요.
대학교에 와서 신앙을 나눌 친구를 찾다가 주변 친구들을 전도하기 시작한 게 출발이 됐다고. 지금은 복음 전파의 기쁨을 매일 경험하고 있다고 합니다.
보통 복음을 전하면 복음을 듣는 사람들만 살아나고 변화된다고 생각하잖아요. 근데 사실은 복음을 전하는 사람도 같이 살아나는 거거든요.
아, 정말요?
네, 그럼요. 아, 피디님 전도 안 해보셨어요?
아하, 달인 너무 정지하지 마세요. 우리의 달인 몇 시간째 전도를 멈추지 않는다. 그런데 학교 공부는 잘 하시나?
평소에 하늘이 어때요?
아, 하늘이요? 하늘이 평소에 공부도 잘하고 맨날 도서관에서 열심히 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성격도 좋아서 친구도 주변에 되게 많고 하늘이 때문에 교회 다니는 친구들도 굉장히 많아졌다고 들었어요. 그래서 저도 교회를 다니지 않는데 교회 다니고 싶은 마음이 좀 생기더라고요.
신앙생활 못지않게 공부까지 열심히. 이야, 역시 전도왕이라고 불릴만 하지요? 달인, 정말 대단하십니다.
이제 전도 끝나신 거예요?
네.
들어보니까 공부도 되게 잘하신다고 들었어요.
아, 그런 얘기를 들으셨어요? <laughs>
시간을 진짜 알차게 쓰시나 봐요. 안 피곤하세요?
아, 피곤하죠. 피곤한데 이렇게 살면 진짜 하루를 꽉꽉 채워서 사는 느낌이 들거든요. 그리고 학교에서도 하나님이 저랑 동행하시는 것도 너무 느껴지고 이게 진짜 청년의 삶이다 이런 생각도 들고요.
그렇군요. 이제 집 가시는 거예요?
네, 그래야죠.
여기서 잠깐! 오늘도 어김없이 찾아온 달인의 도전!
달인, 저희가 달인을 위해서 도전 과제를 준비했어요.
도전이요? 어떤 도전이요?
오늘의 도전 과제는 복음이 적힌 공을 던져 멀리 떨어진 한 영혼의 마음에 적중하면 성공! 복음으로 수많은 영혼의 마음에 도전을 주는 달인이라면 어렵지 않게 성공할 수 있겠지요? 아이고, 저 PD 양반 고생하시는구만. 비장하게 몸을 푸는 우리의 달인, 긴장감이 감도는데요.
달인, 자신 있으세요?
아, 글쎄요. 이런 거 한 번도 안 해봐서 잘 모르겠어요. 오, 좋아 좋아. 젊은이 가는 거야. 할 수 있어.
달인 혹시 아는 분들이세요?
아니요, 누군지 잘 모르겠는데 감사하네요. 이따가 전도 한번 해야겠어요.
누군지 모르는 분들의 응원 속에 본격적으로 도전에 임하는 달인. 떨리는 마음으로 또 기도를 하는 달인인데요. 한 영혼을 향한 달인의 날카로운 눈빛 예사롭지 않다.
이야!
깔끔하게 성공!
이야!
달인 성공하셨네요?
아, 그러니까요. 저도 이게 정말 될 줄 몰랐는데 이게 되네요? <laughs> 그럼요.
역시 복음이네요.
복음에는 이렇게 한 영혼을 사로잡는 힘이 있어요. <laughs>
캠퍼스에서 복음의 능력으로 살아가는 달인, 정말 멋집니다.
달인 오늘 어떠셨어요?
아, 오늘 도전에 성공해서 너무 기쁜데요. 네, 앞으로도 학교에서 열심히 전도하고 학교 생활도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방송 보시는 여러분들도 학교에서 하나님과 동행하는 하루하루를 보내시길 제가 함께 기도할게요.
삶으로 복음을 드러내는 달인이 있어 캠퍼스에 소망이 있습니다.
학교에서
달인, 앞으로도 쭉 캠퍼스를 부탁해요.